뼈 건강에 무지하게 관심 많은 오십 대입니다. 뼈에 좋다는 영양제를 여러 종류 먹고 있는데 과연 효능이 있는지 부작용은 없는지 어느 정도가 적당한지가 궁금합니다. 뼈를 형성하는 것은 이제 칼슘하고 여러 가지 이제 무기질 같은 것들이 관여를 해서 척추뼈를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칼슘이 많이 들어있는 그런 영양제가 많겠죠, 당연히. 근데 문제는 이 칼슘이라는 거는 많아도 안 좋고 적어도 안 좋아요. 적으면 골다공증이 오고 많이 먹으면 이 소변으로 빠져나가면서 요석 같은 게 생겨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젊은 사람이 일부러 막 칼슘을 <laughs> 많이 먹으면 절대 안 되고 한 오십 대 정도 골다공증이 발생하는 연령에서 뼈 건강에 좋은 칼슘, 어, 영양제를 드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거기도 이제, 에, 데일리 매일매일 필요한 그 칼슘의 양이 있거든요. 그거를 초과해서 드시지 마시고 정해진, 에, 용-, 용법에 맞게 드시는 것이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